안녕하세요.
아이, 뇨룡자 hi.
하이요.
다들 안녕하세요.
아마까.
오랜만입니다. 여러분들 잠깐만. 마레씨 또 늦어?
와.
아, 진짜.
아!
마레씨 또 늦어?
또 늦어!
와.
아, 마, 마이, 마이크를 방금 켜가지고. <laughs> 아, 어?
마레씨 또 늦잠 잤어요?
어, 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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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오늘 일찍 일어나 있었는데. 어,
아, 일찍 일어났는데 늦었다?
음.
아, 아니, 아니.
우리 세 명을
일찍 일어났는데 마이크를 세 시에 켰다?
아니, 나는 그렇게 하지 말라 그랬는데 장마군 씨가 그렇게 군기를 잡고 싶다네.
아,
어? 백이십 초나 기다리게 라고 말하면 되는 거죠, 소연님?
<laughs>
<laughs>
그거 맞아요, 뉴롱님? 그렇게 하라고 한 거 맞죠?
저, 저희, 저희는 그저 뇨롱이가 쓴 대본 그대로 읽는 건데 톤을 좀 더
야.
맞아, 뉴롱 씨가 내리갈굼 시켰어요.
살리면 될까?
그래, 말이야, 잘하자.
어, 어, 미, 미안.
어, 봐, 뺐다. 뇨룡은 참지 않아.
<laughs> 너, 미, 미안.
야,
어. 노랑아, 괜찮아. 내, 내 발 보고 있지? 어. 그래, 그래.
아군입니다.
뇨롱 씨, 우리 다 죽어가지고 뇨롱 씨 아니면 우리 못 살아. 평생 안 끝나.
그러면
뇨롱 씨, 우리 구해줘야 돼.
법대니의.
어떻게 할까, 여러분들?
첫 번째.
난이도를 올려서 한다. 두 번째, 다른 공포 게임을 한다.
아니 아니야. 그러면 진짜 오늘 공포 할당제 끝났으니까 공, 공포 말고 다른 거 하자요.
공부 한 글자가 있었어?
하자, 이거 뭐야?
공포 게임 말고 다른 거 있기는 해요.
어떤 거요?
예?
아, 공포를 하니까 제가 전혀 도움이 안 되고 여러분들은 재미없고 이러니까 안 좋은
아니야, 재밌어요.
어, 어, 아니, 아니,
것 같아.
재밌어요.
재미없지 않, 뭐,
<clears throat>
응.
뭐가 재미가 없다는 거지?
개꿀재임.
여러분 입장에서 너무 쉬우니까 게임이 노잼이잖아. 근데 그니까 여러분들이 재밌어하는 걸 하자요.
그러면은 파니코어 계속 하자니까? <laughs> 재밌어.
<laughs> 아니, 잠깐만, 마군씨.
예.
<laughs> 나, 마군씨, 나 이러다가 뇨롱씨 다음날 잠에서 못 일어나면은 나 조사받기 싫어.
아, 너무, 너무 심했나? 음. 그럼 힐링 게임 합시다. <laughs> 나도 조사받기 싫어.
<laughs> 나 방송 오래 하고 싶어.
나도, 나도 뇨롱이랑 방송 오래 하고 싶어.
나, 나 그 정도는 아니야.
나는 다음날 아침 일어났는데 디코 친구 삭제돼 있고 막 갑자기 뇨롱이 방송에 채팅 못 치고 이러고 싶지 않아.
채팅, 채팅 치니까, 아, 소연님이요? 아, 마레님이요? 아, 그분 언급하지 말아주세요.
<laughs> 제 방송 타스 언급해임자 갑자기 이러고.
<laughs> 어, 뇨롱님, 그러고 보니까 소연님이랑 어떻게 됐어요? 하니까 갑자기 임시 차단 먹여져 있고.
죄송한데 타스 언급하지 말아주세요. <laughs>
<laughs> 무섭다.
<laughs>
<laughs> 근데 진짜 미안해요. 아, 나도 진짜 최대한 많이 노력하려고
아니야, 잘했어.
어, 왜, 왜
음.
움직이려고 했는데.
미안하지? 나 너무, 너무 재밌었는데.
나 영상 잘 뽑았는데 왜?
왜, 어, 왜 미안하지?
괜찮아.
아, 뭘 영상을 뽑아!
어. 어.
그래서 파스모포비아를 할지 진짜 공포 게임 아닌 다른 게임을 할지
파스모포비아는 다음 주에 합시다.
다음 주에 고고.
음.
오케이.
공, 오늘 공파할당제 다 했다고 하니까.
음.
어. 어, 뭐야. 너, 뭐야.
야, 어, 뭐, 뭐, 이거, 뭐, 이거, 밥솥이야?
고, 어, 밥도, 그, 요채나, 그 밥 다 됐다.
아, 쿠첸이었어?
밥 먹고 올래? 어.
소연님, 저랑 공포게임 하고 싶어요?
네? 네.
<laughs>
아, 솔직해서 보기 좋다. 거짓말은 안 하네.
어.
소연님, 저 도움 안 되는 거 아까 못 보셨어요?
네. 봤어요.
근데 저랑 하고 싶어요?
네.
솔직하네.
<laughs> 저는 약간 그게 있어요. 비겁한 디엔에이가 있어서 난 약자를 괴롭히는 게 재밌어. <laughs>
<laughs>
요롱님 존
말레야, 넌 어떻게 생각해?
응. 뭐를?
다음 주에 공포게임 할 때 내가 또 도움이 안 되고 그럴 때 어떻게 생각해? 답답하고
와.
뇨롱이 공겜 반응은 인게임에는 도움,
짜증나서 같이 하기 싫지 않을까?
너무 상쾌하고 통쾌하고 보기만 해도 미소가 지어지고 흐뭇해지는데?
방송에는 도움 되거든.
이런 씨.
<laughs> 너 나한테 무슨 대답을 기대하는 거니?
<laughs>
내가 볼 땐 마리 씨가 더 나빠. <laughs>
야, 옆에서 더 저래.
나는 마리, 난 마리 씨가 왠지 한때 날랐을 것 같아. <laughs> 나 마리 씨 보면 눈 깔 것 같아 왠지.
아이, 오해예요. 저 완전 찐따예요, 찐따.
어, 나중에 만나면은 바로 눈 내리 깔고 대야겠다.
아.
<laughs> 마리 씨 보면은 빵 사오고 싶어질 것 같고 막 그래.
어.
<laughs> 오늘 공포게임 많이 많이 못해서 죄송해요.
아, 괜찮아요.
아니, 완전 재밌었는데.
알면 됐어요.
<laughs> 아, 저 끝까지 표독한 것 봐.
<laughs>
와, 끝까지 물고 놔주지 않아.
<laughs>
피하다, 피하다.
아니.
다음 주 파스모피아는 좀 고개를 들어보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. 오늘 그래도 좀 면역이 생겼을 것 같아요.
<laughs> 아, 노잼.
와.
<laughs> 안 되는데.
<laughs>
아, 재미없어.
안 되는데.
<clears throat>
진짜 이 악질핑이랑 표독핑을 어떻게 해야 되지?
아, 저러다가 이제 안 무서워하면은 어떡해?
진짜 저게 무슨 말이야?
에.
오, 사, 삼, 이, 일. 안녕히 계세요. 안녕.